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선교 차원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이기 때문에 어, 또 많은 어, 우크라이나 사람들뿐만 아니라 또 그 외 사람들까지 좀 그 선교적으로 우리가 좀 어, 접근할 수 있는 그 그게 어, 될 것 같고요.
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 대결은 영적 전쟁이고 하나님의 개입이 있는 음, 하나님의 드라마다라는.
음. 대구 기독교의 모든 이야기가 모이는 곳 당찬 오일장이 열렸습니다. 아, 이 땅의 전쟁의 아픔 반복되지 않아야 할 일인데요. 그러나 이 땅에서 여전히 이 전쟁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라는 주님의 말씀이 참 무색해질 만큼 죽음과 고통이 도사리고 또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전쟁의 아픔을 실제로 목도하고 그 실상을 전하면서 평화를 위해서 기도의 용사가 되신 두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전 우크라이나 한국 대사, 대사이시고 현재 경상대학교 교수, 서울사랑의교회 전문인 선교사이신 이양구 대사님, 그리고 대구 성시화운동본부 대표회장이시고요. 현재 순복음 대구교회 담임 목사이신 이건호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양구 대사님부터.
네, 저는 뭐 어, 이천십구 년 오월까지 이제 우크라이나 대사를 했고요. 어, 삼십육 년 그 외교관 생활을 마치고 어, 이 년 전에 이제 정년 퇴임을 했습니다. 어, 지금은 뭐 경상국립대학교 산학협력 교수로도 있고 또 동북아 이제 어, 어, 공동체 문화재단 또 상임 대표도 하고 어, 몇 가지 그 엔지오 어, 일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먼 길 함께 해주셨고 또 목사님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간단하게.
네, 저는 어, 순복음 대구교회 담임 목사로 어, 일하고 있고요. 또 대구 성시화운동본부 대표 회장을 맡아서 매주 수요일 기도회를 또 맡고 있습니다.
네, 아, 두 분과 오늘 함께 이 시간 꾸며가 볼 텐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두 분을 이제 기도의 용사라고 설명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음.
바로 현재 우크라이나 상황에 대해서 이제 두 분께서 또 기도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마음을 함께 모아주고 계시거든요. 우리 이양구 대사님께 현재 우크라이나 상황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네, 뭐 여러분들 뭐 티비를 통해서 이제 많은 보도를 어, 받겠지만 어, 원래는 이제 푸틴 대통령은 뭐 삼, 사일 정도 초단기전으로 이제 우크라이나를 뭐 함락할 계획을 세웠는데 또 서방에서도 뭐, 어, 세계 이의 이제 군사 대국인 어, 러시아를 어, 맞서서 우크라이나가 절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라고 했는데 지금 뭐 거의 한 육십 일째 이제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어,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뭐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네.
어, 첫 번째는 좀 장기전이 될 거다.
음.
어, 두 번째는 이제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어, 몰도바라든지 조지아, 발틱 삼국으로 어, 러시아가 또 추가적인 그 침공을 할 거다.
네.
어, 세 번째는 이제 외교적인 협상으로 이제 어, 종결이 될 거다.
음.
어, 네 번째는 이제 뭐 푸틴 대통령을 포함한 어, 푸틴 정권이 축출당할 거다. 어, 이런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시나리오 가능성은 한 십 퍼센트 정도로 어, 보고요.
음.
제일 가능성이 많은 거는 좀 더 장기전이 될 거라는데 어, 좀 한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외교적인 그 타결이 한 삼십 퍼센트 이제 어, 봅니다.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지금 동부 돈바스라는 지역 중심으로 그 러시아가 이제 어, 대규모 병력들을 집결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또 우크라이나도 지금 거기에 맞춰서 이제 동남부 중심으로 어, 병력 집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가장 큰 이제 탱크전이 어, 어, 전개가 될 거다.
음.
어, 거기에서 이제 누가 이제 우열을 어, 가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이 전쟁에 이제 좀 종말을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뭐 지금까지는 그 우크라이나 군이 참 눈물겹도록 선전을 해왔고, 또 이런 우크라이나 어떤 그 보답하는 차원에서 서방도 뭐 파격적인 지원을 어, 해오고 있고, 우크라이나가 절대 뭐 밀리는 게임은 아니다.
그렇죠. 음. 음.
어, 이렇게는 보는데, 이제 러시아도 지금 그동안 뭐 전쟁을 통해서 어, 입은 피해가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정말 우-, 여러, 여러 나라들이 우려하는 게 어, 정상적으로는 안 되니까 비정상적인 반칙을 쓸 수가 있다.
음. 반칙이라고 하면
반칙이라면은 이제 생화학 무기를 이제 사용한다든지, 또 전술 핵무기를 뭐 사용한다든지, 또 우크라이나 안에는 지금 원자력 발전소가 열다섯 개입니다.
아, 네. 음. 아.
그래서 그런 그 원전의 어떤 또 뭐 테러 내지는 뭐 우발적인 그 원전 사고를 나게 한다든지 이런 것만 아니면은 뭐 우크라이나가 좀 밀릴 이유는 없다. 이제 그렇게 보는데, 근데 이번 전쟁을 통해서 참 또 느끼는 거는, 아, 우리는 뭐 상당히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걸로 생각했지만, 어, 지금까지 과정을 보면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아니에요.
네. 아.
예, 그래서 제일 참 불확실하고 불투명한 거는 어, 푸틴 대통령을 포함한, 어, 러시아의 이제 권력 엘리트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느냐, 아니면 계속해서 강공으로 밀고 나가느냐, 푸틴 대통령 아니고는, 어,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어, 정말 저희들이 해야 될 거는, 어, 우크라이나가 잘 싸울 수 있도록, 예, 예, 그게 이제 가장 그 지금 상황에서는, 어, 최선의 방안 같아요.
음. 아. 네네. 아, 안 그래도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전 대사로서 역임을 하셨으니까 아무래도 그 지역에 대한 뭐랄까요, 좀 애정, 제이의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 심적으로 이제 개인적으로 마음이 좀 어떠세요?
우크라이나도 뭐, 뭐 마지막 그, 어, 근무지고, 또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굉장히 또 정이 많고 순수하고, 어, 한국을 좋아하고, 그래서 어느 지역보다도 더 이제 애정이 가는 그 지역이었다가 정말 제가 아끼고 사랑하고 한국으로서 중요한 이 두 나라 간에 어, 이런 참 비극이 발생한 거에 대해서도 저도 굉장히 좀 처음엔 당황스럽고 참 저 화, 화도 나고 뭐, 어, 그랬는데요.
네. 음. 음. 네.
어, 그러나 이제 좀 며칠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저도 정리가 되는 게 초반에 뭐, 어, 푸틴 대통령이 의도했던 대로, 어, 우크라이나가 완전히 함락을 당했다든지 그 다시 한번 옛날에 이제, 어, 어, 소련같이 러시아의 영향권으로 들어갔으면은 진짜 마음이 아플 뻔했는데, 어, 뭐 제가 우크라이나는 잘할 걸로 생각했지만은, 어, 기대 이상으로 선전을 잘해줬고 또 미국을 포함한 서방 국제사회가 또 기대 이상으로 우크라이나에 그런 화답을 해줬고, 어, 그런 차원에서 정말 그 마음도 아프지만 동시에 또 큰 희망을, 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도움을 주고 있고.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싸움의 성패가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자유민주주의를 갖다 우리가 지키느냐, 어, 또 더 확산을 하느냐, 어, 그거는 러시아 국민들도 포함됩니다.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러, 러시아 국민들조차도, 어, 지금 이런 식의 이제 제국주의적인 행태는, 어, 러시아를 또 삼십 년, 백 년 전으로 또 역주행을 한다는 그런 그 우려도 많고 또 사실 맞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어찌하든지, 어, 우크라이나가 이거 잘 지켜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그런 자유민주주의가 러시아, 중국, 북한까지 확산, 어, 어, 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 그런 희망을, 어, 본 점에서 조금, 어, 위로가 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도.
맞습니다. 아, 참 빨리, 하루빨리 전쟁이 종식되고 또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찾아오기를 우리가 한마음으로 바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나와주신 우리 대구 성시화운동본부 대표회장이신 이건호 목사님께서 어, 우리가 우리 대구 지역에서, 대구 교계에서 우크라이나를 위한 모금 활동을 진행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대구 성시화운동본부는 뭐 지난 이십이 년간 매주 수요일마다 대구 성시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요. 어, 대구뿐만 아니라 나라와 열방의 기도 제목을 품고 기도합니다.
음. 네.
근데 우크라이나 사태는 뭐 전 세계 기독교인이라면 다 품고 기도하는 제목이라 저희도 자연스럽게 기도했고, 기도하다 보니 이제, 어, 우리 회원들의 마음속에 아, 기도만 하지 말고 우리 좀 구체적으로 성금을 모아서 보내도록 하자, 이런 마음이 모아져서 저희들이, 어, 이십여 개 교회가 힘을 합쳐서, 어, 성금을 모았습니다.
네. 음.
마침 또, 어, 성시화운동본부는 또 한국 전역의 도시마다 있기 때문에, 어, 총괄하시는 세계 성시화운동본부에서 연결되신 또 한국 선교사님이 계셔서 그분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난민들 또 선교사님들을 후원하자는 좋은 계획을 또 알려주셔서 어, 저희들이 어, 이번에 이천만 원 정도를 모아서 어, 이번에 지난 수요일 날 어, 성금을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음. 음. 아, 아멘입니다. 네, 아, 아멘입니다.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이상으로 또 많은 분들이 직접 본인이 가지고 계신 걸 이렇게 함께 나눠주시니까 얼마나 또 큰 힘이 될까 싶기도 하는데, 어, 우리가 이렇게 이웃들에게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좀 내일처럼 기도하고 내일처럼 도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믿는 분들 가운데 이제 비슷한 생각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은데, 우리가 앞으로 이 전쟁 종식과 평화를 위해서 좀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대사님?
지금 단계에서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 인도적인 지원을 좀 하는 거고요.
인도적인 지원, 네.
예. 그래서 이제 이 우크라이나가 혼자가 아니다. 이 우크라이나를 저, 저 지원하는 많은 그 우방들이 있고 친구가 있다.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분들한테 이제 그 여러 가지 좀 위로도 주고 격려도 되고 힘도 줄 것 같고요.
네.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이 전후 복구 사업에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그 기여를 하고 어떤 참여를 할 거냐.
음.
어, 뭐 저는 이제 태안반도 이천칠 년 태안반도 사례가 굉장히 이제 좀 시사점이 있거든요.
네.
그 원래는 뭐 한 십 년 돼야 이제 그 환경, 어, 원상 복구가 된다고 그랬는데 무려 일 년 만에 이걸 갖다가 원상 복구시켜 가지고 우리도 놀랐고 전 세계를 놀라게 했고, 또 하나 이제 시사점은 이제 백이십만 명이 이제 어, 볼런티어들이 동원됐고 그 중에 이제 팔십만 명이 이제 크리스찬이라고 들었거든요.
복구된다고 얘기했었죠. 음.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정말 그, 어, 제이의 태안반도의 어떤 그 기적을 어, 우크라이나 우리가 전후 복구에 참여해서 이걸 좀 보여준다면은 어, 이게 참 대한민국의 어떤 그, 어, 위상도 올라가고 또 우크라이나의 큰 또 힘도 되고, 어, 정말 또 대한민국이 굉장히 잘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선교 차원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이기 때문에 어, 또 많은, 어, 우크라이나 사람들뿐만 아니라 또 그 외 사람들까지 좀 그 선교적으로 우리가 좀, 어, 접근할 수 있는 그, 그게, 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전후 질서에 이제 또 대한민국이 어떤 역할을 할 거냐. 물론 이거는 뭐 정부에서 많이 고민해야 될 문제지만 또 전문가들이 또 이런 그 밑그림을 또 잘 그려서 정부가 이제 좋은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다음 달에 이제 그 새로운 이제 정부가 출범을 하는데, 어, 정말 우리가 이제, 어, 유라시아 북방은, 어, 저희들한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공간이고, 어, 생존과 번영을 좌우할 수 있는 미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찌하든지 이제 신정부가 지금 상황에 맞는, 어, 유라시아 외교를 좀 펼칠 수 있는 그런 또 밑그림을 또, 어, 잘 그려야 된다.
음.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음, 민간에서 좀 잘 준비를 하고 정부하고 이제 협업을 좀 해서, 어, 뭐 이런 것들이 좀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하고, 이 동시에 이제 이 중요한 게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제 우크라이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음.
이게 이제 지정학적인 그 하나의 그 굉장히 좋은 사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많은 국민들이 이제 이게 지정학이 얼마나 살벌하고 우리도 우크라이나 이상의 지금 안보적인 리스크가 큰, 크다는 걸 국민들이 좀 많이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음, 이 사태를 통해서, 음.
예, 예. 그럼 우리는 뭐 러시아하고도 이제 한반도 국경을 맞대고 있고 또 핵 보유국인 북한도 있고 또 중국도 앞으로 이제 어떻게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존재고, 하여튼 이런 그 안보적인 그 현실을 우리가 좀 냉정하게 좀 그 인식을 해, 해서 정말 우리가 어 어떻게 생존을 하고 어떻게 번영을 할지, 또 일본하고도 이제 우리가 좀 그만 싸워야 되고 또 미국 같은 동맹도 더 소중하게 여겨야 되고, 하여튼 그 우리 어떤 그 큰 그 마인드 세팅이 다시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아, 보안과 안보에 대한 게 남의 나라 일이 아니고 이걸 계기로 우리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우크라이나의 이제 불행은 그 어, 한미동맹 같은 동맹도 없고 나토 같은 집단 안전보장 시스템도 없다 이거죠.
음. 네.
다행히 우리는 이제 한미동맹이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이제 이 동맹을 좀 더 건강하게 좀 자꾸 이제 발전을 시켜야 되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이제 체, 체제 경쟁이에요.
음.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리고 뭐 러시아를 필두로 하는 권위주의, 뭐 이제 어 약간 제국주의.
음.
그럴 것 같으면 이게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국가 간의 중요한 자산이거든요.
네.
그럼 아시아권에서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국, 어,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존중하는 모범적인 국가가 대한민국하고 일본하고 싱가포르밖에 없습니다.
음.
근데 싱가포르 뭐 도시국가니까 뭐 이 게임 체인저는 <laughs> 절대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지금 한일 간의 과거사 문제를 놓고 갈등을 일으키고 관계가 소원해지는 거는 이거는 자해입니다.
네.
자해. 예, 우리가 받는, 어, 아, 일본이 받는 피해보다 우리가 받는 피해가 훨씬 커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국내적으로 이제 어, 이념 갈등도 많이 이제 좀 불식을 해야 되고, 대외적으로는 일본과 같은 그래도 뭐 과거사 문제는 따져야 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안보다 말이죠.
음.
그 전쟁이 나버리면은 뭐 과거사 문제보다 뭐가 더 중요하겠어요, 그죠?
음. 네.
그래서 좀 우리가 이런 냉정한 좀, 어, 현실 인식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그래서 우리 국내적으로, 어, 안보 돈 단도리 할 거, 예방할 거, 또 일본, 미국 거, 더 나아가서 이제 우방들하고 우리가 관계 설정을 잘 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국민들이 좀 깨달아야 정부도 이제 국민의 어떤 여론에 힘입어 가지고 자신감 있게 어, 외교 정책을 펴는 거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국민들의 어떤 그 글로벌 마인드, 국제 정세에 대한 이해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
아, 이번 이제 사, 이번 전쟁을 계기로 우리가 물론 우크라이나의 전쟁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일 순위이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도 여러 방면에서 좀 다시 고찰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 그 중에 또 하나가 그, 자, 지금 우리가 뭐 그 디지털 시대고 뭐 과학기술 뭐 굉장히 중요한 시대지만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이 아날로그적인 정신 전력이 중요하다는 게 또 입증이 됐어요.
음.
그래서 자칫 우리가 뭐 북한보다 뭐 지디피가 뭐 몇십 배 높고 뭐 재래식 그 뭐 비중이 높고 뭐 이거 따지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정신 전력 면에서 어 우리 스스로 얼만큼 우리가 잘 무장이 돼 있느냐, 어 이런 차원에서 정신 전력의 중요성도 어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 말이죠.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정신 전력의 무장에 대한 얘기까지 함께 나눠주셨습니다. 어, 대구 성시화운동본부 얘기로 다시 한번 돌아가 봐서요. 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구 지역 복음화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힘써 주시고 계십니다. 목사님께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지켜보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또 대구 성시화운동본부 앞으로 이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일 예정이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신 이양구 대사님께서 며칠 전에 우리 성시화 대회 오셔서 강의하실 때 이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 대결은 영적 전쟁이고 하나님의 개입이 있는 음, 하나님의 드라마다라는 말씀을 하실 때 네, 굉장히 어, 제가 도전을 받았고요.
네. 아, 음. 하나님의 드라마다. 네. 음.
또 우크라이나보다 더 위험성 있는 나라가 좀 우리나라일 수 있다라는 또 경고도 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정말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우리가 생각을 품었고요.
네.
우리 대구 성시화는 지난 이십이 년 동안 이런 제목을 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빨간 날이나 그냥 정상이나 늘 기도해 왔는데, 아, 우리가 더 뜨겁게 기도해야 되겠다. 이게 우리의 사명이겠다 하는 어, 생각을 했습니다.
음. 아멘입니다.
네, 그리고 어, 이번 십일월 달에는 어, 우리 또 성시화 대회를 엽니다.
네.
그래서 더 많은 어, 대구 시민들이 대구와 나라 열방을 위해 기도하자는 취지에 어, 이렇게 오픈해서 어, 대규모 집회를 하고요.
네.
또 성시화에는 어, 교회만 참여하면 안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들이 같이 협력해야 도시가 변하는 거지 교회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게 입증됐기 때문에 대구 성시화 같이 하는 단체가 홀리클럽이라고, 거기에는 비즈니스맨, 의사, 변호사, 전문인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음. 그렇죠. 네. 음. 네.
그리고 또 문화인들, 또 예술인들이 같이 하기 때문에 그 대회와 함께한 일, 이 주 동안에 축제를 벌입니다.
그래서 각 영역의 분들이 동참해서, 어, 대구가 성시화되도록 또, 어, 이 나라와 열방이 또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는 축제를 벌이는 게 가장 큰, 어, 주-, 준비 상황입니다.
음. 아멘입니다. 네. 아, 또 근데 대구 지역뿐만 아니라 영호남 지역도 다 같이 함께 한다고 들었어요.
어, 네, 맞습니다. 어, 이게 성시화는요, 어, 대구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 곳곳에 있고 또 영남에도 있고 호남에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매월 가을에, 어, 한 번은 영남에서, 한 번은 호남에서 이렇게, 어, 성시화 분들이 모여서, 어, 영남과 호남이 하나가 되자.
음. 음. 음.
대구가 성시화되고 나라가 성시화되기 전에 영호남부터 좀 하나가 되자는 취지에서 수년 전부터
네.
음.
교차로 대회를 합니다.
아, 중요한 과제죠.
그 올 가을에는 대구 성시화가 주최가 돼서 대구에서 열리게 됩니다.
네. 아, 이번엔 저희가 주최입니까?
네, 저희가 <laughs> 주최입니다.
<laughs> 아, 그러면 또 가을에 더 풍성한 소식으로 당찬 오일장 또 찾아주실 거라고 믿으면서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초청해 주시면 오겠습니다. <laughs>
어, 두 분의 말씀을 듣고 있자니 저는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입니다.
아멘.
아, 이 말씀이 우크라이나 땅에 주님의 복음과 또 부활을 믿고 새 소망을 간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들려지기를 이 시간 함께 소망하고요. 오늘 우크라이나의 소식 정말 자세하고 친절하게 전해주셨죠. 그리고 기도로 동참도 해주셨습니다. 우리 이양구 대사님 그리고 이건호 목사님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